안녕하세요, IMDY입니다. 오늘은 홍대 호미화방에서 몇 가지 구입한 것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호미화방 말고 동네에 있는 대형 문구점에서 산 몇 가지도 포함되어 있어요. 일단은 호미화방에서 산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호미화방에서는 32,860원을 소비하고 왔습니다. 일단 요렇게가 호미화방에서 구입한 물품들이고요. 먼저 파버카스텔의 더스트 프리 지우개를 샀는데 사실 이거는 그냥 귀여워서 샀어요. <laughs> 약간 지우개 욕심이 제가 있어가지고. 요거는 600원 주고 구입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보여드릴 거는 일본 제품인데요. 요새 좀 일본 제품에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안 살려고 자제 중인데 제가 알아봤던 이런 펜 종류의 브라운 컬러 제품은 한국 제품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는 한데 사기에는 또 양심, 마음이 너무 찝찝하고 하다가 일단 어쩔 수 없이 구입을 하게 되었는데요. 혹시라도 한국 제품 중에서 이런 펜 종류를 알고 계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한국 제품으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흥일 미니 팔레트를 구입했어요. 이렇게 팔레트 칸이 3줄짜리로 구입을 했어요. 몇 칸짜리인지는 겉면에는 표기가 안 되어 있네요. 사실 제가 미니 팔레트가 있기는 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팔레트 그 물감 개어내는 칸도 비좁은 뿐더러 이거를 다시 세척할 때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펜의 크기가 되게 작잖아요. 그래서 물감을 많이 묻혀야 될 때는 조금 불편한 감이 있어요. 또 아무래도 작은 붓이나 좀 천연모 같은 것들은 붓이 약간 휘어지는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요번 기회에 다시 작은 팔레트를 구입을 했어요. 요거는 이제 물감 개어내는 그 칸이 널찍해서 붓이 망가질 염려도 없고 편리하게 개어낼 수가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한 줄에 13칸씩이니까 39칸짜리네요. 요거는 이제 6,900원 주고 구입했는데 온라인이 더 싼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작은 엽서 사이즈의 종이들을 구입했는데요. 파브리아노랑 제 캔손 몽발만 제가 계속 주로 써서 다른 종이들도 써보고 싶어서 구입을 했고요. 일단은 이제 제일 유명하면서도 흔한 아르씨 300g짜리 엽서팩 중목을 구입했는데요. 딱 10장 들어있어요. 이거를 이제 4,000원 주고 샀으니까 한 장당 400원. 이렇게 계산하니까 이렇게 나쁘지 않은 가격인 건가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건 파브리아노의 아티스코 중목인데요. 얘는 25장 들어있는데 가격이 15,660원이에요. 깜짝 놀랐어요. 장당 계산해보니까 한 600원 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많이 좀 비싸구나 했는데 일단 테스트를 해보고 좋으면 비싸더라도 꾸준히 구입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트라스 무화 수채화지를 샀는데요. 일단 원래는 호미화방에서 300g짜리 중목 수채화지를 이제 테스트 종이 겸 작은 사이즈만 사려고 갔었는데 거기서 딱 요 세 가지밖에 작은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밖에 못 샀는데 얘도 많이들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얘도 4,000원인데 12장 들어있더라고요. 지금 3개 중에서는 그나마 저렴한? 네, 종이가 어떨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일단은 그림 그리면서 한번 테스트를 나중에 그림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동네 대형 문구점에서 지우개랑 물감 몇 가지들을 샀는데요. 사실 이 화홍 지우개는 그냥 색상이 핑크색이 <laughs> 귀엽잖아요. 그래서 구입을 한 거고요. 그 잠자리 지우개 이렇게 된 게 또 있어요. 그거처럼 나온 건데 그냥 핑크 색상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사용해봤는데 그냥 미술용 지우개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3,000원인데 2,500원 할인받아서 샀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흥일 미니 팔레트를 구매를 했으니까 이제 거기다가 추가할 만한 색상 몇 가지를 구입을 했는데요. 사실 하늘색 계열도 추가하고 싶었는데 그 자리에서 고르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다른 유튜브 분들 후기를 보고서 살려고요. 그리고 신한 물감도 단계가 있어요. 이렇게 A, B, C, D, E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등급에 따라서 가격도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B랑 A 종류를 샀는데 B는 3,100원이고요. A가 2,800원 가격이에요. 아마 2등급이 한 5,000원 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만 일단 구입을 했고요. 브릴리언트 핑크랑 리프 그린 그리고 쉘 핑크 색상을 구매를 했어요. 나중에 이제 흥일 미니 팔레트에다가 제 기존에 있는 신한 물감 32색 색상에다가 요 물감과 또 추가로 구매를 하게 되면은 그 물감까지 짜는 영상을 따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수채화지의 그 종이 질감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같은 중목 수채화지라고 해도 브랜드에 따라서 그 질감이 조금씩 다를 수 있거든요. 일단은 아르씨 요 종이는 낱장으로 되어 있네요. 저는 제본이 되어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요게 중목입니다. 그리고 스트라스 무아지를 한번 볼게요.
처음에는 너무 안 펴져서 조금 당황했는데 그 뒷장부터는 쩍쩍 펴지더라고요. 첫 장만 조금 뻑뻑했던 것 같아요. 종이 질감 한번 보세요. 그리고 파브리아노 아티스코 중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네 면 모두 본드 제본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많이 써도 이렇게 종이가 울지 않게 잡아줄 것 같아서 이 점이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종이 질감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해서 제가 산 물건들은 다 보여드렸고요. 어, 구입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이들은 제가 그림 영상으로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